네, 튀르키예 강진 피해를 돕기 위해 우리나라에서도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가장 필요한 건 역시 방한용품인데요. 보내면 안 되는 물건도 있습니다. 어떤 것들이 있는지 김태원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날벼락처럼 찾아온 대지진으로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튀르키예 사람들. 이들에게 당장 필요한 건 이불과 침낭, 겨울옷과 신발 등 방한용품입니다. 당장 몸을 누일 곳도 없는 상황에서 최초 지진의 진앙이었던 가지안테프는 아침이면 영하권까지 떨어지는 겨울 날씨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특히 임시거처로 쓰일 겨울용 텐트는 삼십여만 개나 부족하다는 게 튀르키예 대사관과 자원봉사자들의 설명입니다.
뭐 이불이나 조금 따뜻한 것들을 조금 어, 보내주셨으면 감사하고요. 에, 텐트나 이런 것들 많이 지금 부족하고 있습니다.
또 보건 체계가 무너져 위생 문제도 심각해 청소용품이나 여성용 위생용품도 절실한 상황입니다. 아이들이 먹을 분유나 이유식부터 잘 썩지 않는 통조림이나 물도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러나 튀르키예인들은 대부분 이슬람교를 믿기 때문에 돼지고기가 들어간 음식은 먹을 수 없는데요. 이렇게 봉지에 한가득 담긴 통조림 햄이나 라면도 구호품으로 보내기엔 모두 부적절합니다.
이제 보내주시는 분들이 좋은 마음으로 보내주시는데 네, 잘 모르니까 저희가 여기서 다시 그쪽으로 보낼 수가 없어요.
현장에서 필요한 물품을 잘 모르겠다면 성금으로 도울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잘 알려지지 않은 단체를 통해 기부하면 후원금이 빼돌려질 위험도 있습니다. 현지에서 수배하고 있는 테러 조직원이 한 단체를 운영하며 구호품과 성금을 모으고 있는데 현지로 전달될 가능성이 없다는 게 주한 튀르키예 대사관의 설명입니다.
한 이천십육 년도에 그 테러 그 쿠데타 시도가 있지 않았습니까? 그 종교 단체에서 이 쿠데타를 시도한 걸로 지금 이미 다 공식적으로 알고 있는 상황이고.
때문에 주한 튀르키예 대사관 공식 모금 계좌나 대한적십자사와 같이 잘 알려진 기관을 통해 후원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YTN 김태원입니다.